돼지꿈 해몽, 재물과 행운의 상징. 돼지가 집에 들어오는 꿈. 재물과 행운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뜻하지 않은 수입이나 기쁨이 생길 수 있습니다. 돼지를 잡는 꿈. 목표를 이루거나 큰 성공을 거둘 징조입니다. 돼지 우리를 청소하는 꿈. 불필요한 일들을 정리하고 새 출발을 준비하는 시기를 의미합니다. 돼지가 나를 쫓아오는 꿈. 재물이나 행운이 당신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돼지가 새끼를 낳는 꿈. 사업이나 일이 번창하고 결실을 맺게 될 징조입니다. 죽은 돼지를 보는 꿈. 불안한 상황이 끝나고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돼지 머리를 제사상에 올리는 꿈. 중요한 일이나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나게 됩니다. 돼지가 진흙탕에서 뒹구는 꿈. 예상치 못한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히 행동해야 합니다. 돼지를 팔거나 파는 꿈. 재물을 얻는 일이 생길 수 있으나 나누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돼지를 먹는 꿈. 건강과 재물이 동시에 좋아질 징조입니다. 돼지와 함께 걷는 꿈. 든든한 협력자가 생기거나 사업이 성공적으로 확장될 징조입니다. 돼지를 타고 다니는 꿈. 높은 지위나 명예를 얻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사람으로 변하는 꿈. 주변 사람과의 관계에서 큰 도움을 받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를 안고 있는 꿈. 재산이 늘어나고 행운이 따를 징조입니다. 돼지에게 먹이를 주는 꿈. 열심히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와 싸우는 꿈. 경쟁이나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이겨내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돼지가 물을 마시는 꿈. 사업이나 투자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나를 무는 꿈. 예상치 못한 기회나 행운이 찾아옵니다. 돼지 우리에 갇히는 꿈. 현재 상황에 갇힌 기분이 들지만 해결책이 곧 나타날 것입니다. 돼지를 키우는 꿈. 꾸준히 노력하면 큰 결실을 맺을 것을 의미합니다. 21, 30번. 돼지가 하늘로 올라가는 꿈. 인생에서 큰 성공을 거둘 징조입니다. 돼지가 도망가는 꿈. 기회나 재물을 잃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돼지 떼를 보는 꿈. 사업이나 재정적으로 풍요로워질 징조입니다. 아기 돼지를 보는 꿈. 소소하지만 귀여운 행복이 찾아올 징조입니다. 돼지가 나를 공격하는 꿈.
예상치 못한 문제를 마주할 수 있으나 해결될 것입니다. 돼지를 채 태우는 꿈. 사업이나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땅을 파는 꿈. 새로운 기회나 정보를 얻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죽어있는 꿈. 금전적인 손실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돼지가 웃는 꿈. 당신이 계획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달리는 꿈. 목표를 향해 빠르게 나아갈 징조입니다. 돼지가 새끼를 낳는 것을 보는 꿈. 풍요와 번영을 의미하며 투자나 사업에서 큰 성과를 얻게 됩니다. 검은 돼지를 보는 꿈. 안정적인 재물을 의미합니다. 흰 돼지를 보는 꿈. 순수한 행운과 재물이 따릅니다. 돼지가 놀이터에 있는 꿈. 예상치 못한 즐거운 일이 생길 징조입니다. 돼지를 낚는 꿈. 큰 성공을 거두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도망가지 못하게 잡는 꿈. 재물을 잃을 걱정이 없고 안정된 상태를 의미합니다. 돼지가 큰 목소리로 우는 꿈. 경고를 의미하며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돼지가 풀밭에서 뛰노는 꿈. 자유와 재물이 함께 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돼지가 바다를 건너는 꿈. 국제적이거나 원대한 목표를 이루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열매를 먹는 꿈. 풍요와 성취를 의미합니다. 돼지가 눈을 바라보는 꿈. 직감적으로 좋은 기회가 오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돼지가 물속에 있는 꿈. 감정적 안정과 물질적 풍요를 의미합니다. 돼지 코를 잡는 꿈. 현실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시점임을 암시합니다. 돼지를 구출하는 꿈. 힘든 상황을 극복하고 나아가는 징조입니다. 돼지가 산을 올라가는 꿈. 큰 성공과 명예를 얻게 될 징조입니다. 돼지가 사람처럼 걷는 꿈. 예상치 못한 일이 당신을 즐겁게 할 것입니다. 돼지가 햇빛을 받는 꿈. 밝은 미래와 행운을 의미합니다. 돼지 발자국을 따라가는 꿈. 새로운 기회를 찾게 될 징조입니다.